Welcome to 견스튜디오. 구독하셨나요?
연락드려보라고 저한테 눈치 줘가지고 연락드렸는데 애가 눈치가 없었네요. 죄송해요. 아, 재밌게 하세요.
템템, 내 뭐라, 템템버린이.
템템버린이 자희님이랑 롤하고 싶다고 저한테 자꾸 눈치 줘가지고 저보고 연락 좀 드려보라고 저 연락처 있다 했거든요. 오늘 받았다고.
아, 저 진우님하고 롤하는 건 되게 좋은데 럭스 궁 뒤로 쓰는 사람하고는 제가 게임을 별로 같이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희님 다음에 같이 게임해요.
네.
네.
넘겨! 끝났으니까 죄송했던 진우님한테 연락이나 드려볼까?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무슨 일이시죠?
진우님, 제가 게임이 끝났는데 배드 엔딩을 봤어요.
네? 그래서 저를 죽이겠다 이건가요?
하, 어떡하죠?
다 제 탓입니다.
실망스럽네요.
일단 죄송하고 그 자희님도 제정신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또 이렇게 연락하셔가지고 그 그러시는 거 보니까 제 주변 분들이랑 과가 비슷하네요.
<laughs> 뭐라고요? 아, 진짜 그 말씀 굉장히 상처네요. 배드 엔딩 본 것보다 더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상.
음, 뭐 그 예전에 수학 시간에 배웠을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거든요. 이제 긍정효과 벌어지겠네요.
<laughs>
저 이과 나와가지고요. 자희님 문과 나오셨어요?
네.
이래서 문과들이란 긍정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죠.
<laughs> 아유, 누가 할 말을 이래서 이과들이란. 아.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되는 거 이거 상식인데.
아니, 그건 곱해줘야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잖아요.
네. 그 그렇게 얘기하셔도 저는 그 이과 나왔는데 공부를 못 해가지고 대학교 진학은 문과 쪽으로 해서요. 저는
<laughs> 아유, 뭐야, 문과예요, 이과예요?
저 하프죠.
<laughs>
네. 그래서 자희님 이제 게임 끝나시고 하실 거 없으신가 봐요.
어, 지금 제가 현자 타임이 시계여가지고 분기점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분기점이, 그러니까 이 게임이 약간 노가다, 아, 뭐라 해야 피지컬? 이런 걸 좀 요구하더라고요.
그 자희님 혹시 방송에 욕 여과 없이 송출돼도 되나요?
어, 네.
아, 참 좆같은 게임이었군요.
<laughs> 어, 맞아요. 아, 속 시원해.
아니 이게 뭔가 자희님이 얘기하시면은 사람들이 좀 와 자희님이 그런 얘기도 하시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실까봐 대신해드렸거든요 제가. 근데 그걸 하셔도 뭐 별 상관이 없으신가 보네요.
<laughs> 아, 뭐 자주 안 하긴 하는데,
네. 게임 얼마나 했어요? 아까 내가 그 뭐냐 롤 하자고 할 때부터 연락했을 때 그때 하고 계셨으니까
아, 한 세 시간 했나? 네 시간 했는 것 같은데?
네 시간 더 한 것 같은데요.
네 시간 했는데 돌아온 게 배드 엔딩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저기 뭐야 스타듀밸리 같은 거 하셨으면 힐링 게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전에 그 자희님 스타듀밸리 하는 거 새벽에 보고 있었는데.
네, 최근에도 좀 하긴 하는데 지금 남편 이혼하고 다른 남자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 스타듀밸리가 원래 그런 게임인가요?
네, 농촌 미연시 게임이라서. 아, 모르셨구나.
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면 됨됨이가 잘못된 사람 아닌가요, 그거?
<laughs> 제가 그 정도까지 간 건 아니고요. 스타듀밸리 하니까 많이들 알려주시더라고. 이런 꿀팁이 있다 이러면서.
아니, 아니,
괜찮아요. 쓰레기라고 말해도 이해할게요.
아니 쓰레기시네?
<laughs> 이거 바로 말한다고?
아니, 아니 얘기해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서요.
<laughs> 아, 노 바꾸시네.
저희 이제 자희님 시청자분들께 내일 아침에 메일 한 세 통 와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안 보내요, 사람들.
매일 읽는 남자 콘텐츠 하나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자희님 평, 평균적으로 언제 주무세요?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침대에 눕기에는 일찍 눕는데 잠을 잘 못 자는 편이어가지고.
음. 그 혹시 자희님도 에디슨 수면법 하시나요?
그게 뭐예요?
뭐지? 제 주변에 에디슨 수면법 하시는 분들 몇몇 계신데 어떤 분한테 잠을 하루 종일 안 자길래 언제 자냐고 물어보니까 저기 유튜브에서 에디슨 연설 영상 하나 딱 보내더라고요.
네.
잠을 네 시간 이상 자는 거는 사치라고.
아, 그게 에디슨 수면법이구나.
근데 에디슨 말년에 수면 부족으로 정신 분열증 와가지고 고생하다 갔다고 하던데요.
아, 그랬구나. 헐.
음, 잠은 푹 주무세요. 뭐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
어, 저 카페인 중독이에요.
아이고 일찍 죽겠네.
아,
혹시 술도 좋아하세요?
어, 뭐 맥주 한 캔 정도는 가볍게 즐길 만도 하죠.
어이구 더 일찍 죽겠네. 담배까지는 안 물어볼게요.
안 펴요, 그거는. <laughs>
혹시 모르니까.
뭘 혹시 몰라.
혹시 모르니까.
그 요즘에는 미세먼지가 되게 극성이라서 그래서 되도록이면 밖에 안 나가고 있기는 한데 아, 우선은 두 개만으로도 제가 가망이 없나요, 혹시?
네. 음. 네. 없죠. 저는 그 다 안 하는데도 좀 가망이 없는데.
예? 가망이 없다고요?
네. 그래서 거짓말 아니라 저는 그 방금 나이란 거 전부 다 안 하는데도 전 인생에 가망이 없거든요, 지금 실제.
<laughs>
근데 자희님이 아무리 안 나가도 저보다 많이 나가실걸요?
그렇긴 하죠. 왜냐면 부모님이 워낙에 좀 불러대셔가지고.
이거 기분이 살짝 별로네요. 근데 그렇긴 하신데.
<laughs> 그렇긴 하죠. 뭐 좀 나가긴 하죠. 진우님보다는 조금 뭐.
혹시 일주일에 몇 번 나가세요?
안 나가는 날이 사 일 되려나? 삼, 사 일 되려나?
와, 일주일에 나가는 날을 셀 수가 있구나. 난 한 달 단위로 세야 되는데.
에? 그 정도로 안 나가신다고요?
네.
아.
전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머리 대충 말리고 컴퓨터에 앉아서 게임하다가 밥 대충 먹고.
아니, 그러니까 감기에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이거 감기 걸린 거 건강하게 살아보겠다고 막 평소에 안 하던 짓거리 해가지고 좀, 좀 건강하게 살아보라고 해가지고 스쿼트 했다가 너무 무리해서 몸살 난 거라.
<laughs> 맞아, 운동하다가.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이 안 하던 짓을 갑자기 하면 갈 때가 된 거라고.
네. 죽으라고요?
<laughs> 아니, 옛날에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죽으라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죠. 아, 아니죠. 그랬으면 제가 어떻게 건강을 좀 챙겨드렸겠습니까?
아, 맞다. 님들 저 자희님이 그거 보내주셨어요. 그 뭐냐?
면역력.
맞아요. 면역력 증가하는 그, 그거. 뭐 있어요, 님들 아무튼.
네.
아, 이거 방송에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이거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잡혀가는 게 아니라 저기 뭐야.
김영란법 이런 거 아닌가?
아니, 그게, 그, 아니, 그거까지 넘어갔고요.
<laughs>
<laughs> 저는, 근데 자희님, 뭐, 오늘 방송 언제까지 하시게요?
네? 어, 생각 안 했는데.
안 피곤하세요?
아, 피곤하죠. 저는 항상 피곤해요.
그거, 지방간, 아니, 이런, 이걸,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근래에 저기, 술 안 먹어도 지방간 생긴다고, 그 만성 피로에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 네? 말씀하셨는데. 아니, 방금 지방, 네.
저기 뭐, 콜라나 탄산음료 같은 거 물 대신 마시면서.
헉! 맞아요.
네, 저거든요.
어, 전데?
죽을라고요, 저.
저도 곧 따라갈 것 같은데?
저보다 일찍 죽으실걸요?
아. 말씀 너무.
자희님 방송에서 나이 공개하셨죠?
네, 저 일곱, 스물일곱.
누나시잖아요.
<laughs> 갑자기?
가는데 순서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
가는데 순서 있어요.
가는데 순서 없어요.
자희님 심지어 마르셨잖아요.
아, 진우님한테 듣고 싶지 않아요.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뭐 건강 상태나 이런 거 뭐 하나하나 오목조목 따져보면은 순서 지키실걸요?
네. 아, 약간, 약간 독인객인 같긴 한데.
네. 근데 왜 디스코드를 안 거시고 이걸로 거셨어요? 저 디스코드 항상 온라인인데?
아, 저, 그 뭐지, 핸드폰으로 전화 주셨길래 저도 핸드폰으로 한번 해봤는데.
저 이거 님들 저 되게 제 여성분이 전화번호 달라고 한 거 처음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laughs> 자기 번호 적으시더니 이제 자기가 번호 딴 거 아니시라고 극구 부인하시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아니, 갑자기 같은 엠씨엔이라서 이야기 막 하다가, 어, 그러고 보니까 진우님 번호가 없어요 라고 말을 했더니 진우님이 막 웃으시면서, 아, 저 여자한테 번호 처음 따여봐요 이러시길래 제가 바로 번호를 적었죠. 저 처음 이제 아님. <laughs> 저 안 땄음 하면서.
갑자기 모든 표를 다 차단하시고 봉쇄하시던데요.
<laughs> 아니, 저 메일 받을까봐.
이분이 묘했어요? 제 시청자분들한테요?
에.
쟤네가요?
걔네가. 아, 도대체.
저분들은 뿡이님한테밖에 안 보내요.
도대체 무슨 이미지길래 시청자분들이. 저는 우선 메일 오면은 피피티부터 땁니다.
왜냐면
그래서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서 아이큐 추적합니다.
죄송해요.
오케이, 좋다. 피피에이피 안무 땄다. 다음 주 중에 너희 집 앞에서 피피에이피 안무 풀로다가 춘다. 아, 근데 그래서 자희님 심심하셔가지고 연락하신 거죠?
어, 네. 아니, 끝나서 연락을 드리긴 했는데 진호님이 더 심심해 보이는 건 왜죠?
맞아요.
<laughs> 뭐야?
끊지 마세요. 저 심심해요.
아니, 아니, 어, 그러면
아무리 어색해도 저희와의 대, 제 대화의 연결점을 끊지 말아주세요. 소통이 단절되면 저 다시 할 거거든요.
어, 진호님 할 거 없으면 좀 곤란하실 것 같은데?
그죠. 일단 그 디스코드로 걸어주실래요? 십 분짜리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야 돼가지고요.
네?
네.
네.
돈 벌어야 돼요, 자희님으로.
아, 네.
네.
아, 나 치킨 먹을랬는데? 아, 조금 느긋하게 걸어도 괜찮겠지? 홀롤롤롤롤롤.
아, 안녕하세요, 자희님.
안녕하세요, 진우님.
아, 방금 디코 서버가 별로 안 좋았네요, 그죠?
아, 그러게요. 이거 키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아, 그죠?
네.
전 또 잊으신 줄 알고.
<laughs>
아니, <laughs> 저, 아니, 디스코드로 연락 주신다고 하고, 아니, 디스코드로 연락 주신다고 하시고 끊고 나가지고 거의 한 이, 삼 분 동안 온만 가지 생각을 다 했는데 뭐 이게 저 가지고 밀당하신 거 아니죠, 이거?
간이 조금 쫄깃하셨나봐요. 네. <laughs> 아니요, 저 치킨 먹으려고 가지고 오느라.
그,
진우님 아프시죠?
네.
어떡하지?
자희님 혹시 그 실례지만 인중 면적이 어떻게 되세요?
음?
거기다 딱밤 한 대만 때려도 돼요?
<laughs>
저, 아니 뭐가, 아, 무슨 얘기를 하실지는 대충 감은 잡히긴 하는데 의도가 너무 뻔히 보여서.
<laughs> 음, 진우님 그러니까 빨리 나오셔야죠. 약 먹고 방송하신 거라면서요.
혹시 그럼 이마는 실사용 면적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 이마 넓어요.
아, 네, 이 시간에 치킨 드시는 거예요?
음, 저,
근데 왜 살 안 쪄요?
에, 그 진우님한테 듣고 싶지 않은데.
저요?
응.
그렇기 때문에 몸이 건강이 이런 게 아닐까.
너무, 너무 슬픈데?
아, 네. 자희님 실제로 저 보신 적 없잖아요.
네.
저 생각보다 많이 뚱뚱해요.
네?
그 단 한 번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는 일이 없네요.
아니, 이게 약간 말 같은 소리를 하셔야지 제가 좀 납득을 할 텐데.
자희님이랑 개인적으로 통화를 지금 뭐 두세 번째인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한다고 꽂으시네요.
저 쓰레기라고 그러는데?
아, 제가 쓰레기라 했다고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말인 줄 알았어요.
내로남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심하신가 봐요?
그죠?
음.
제가 하는 건 괜찮아요.
<laughs> 남의 한 거 좀 그렇고.
네.
저녁 드셨어요?
아까 노계로 끓인 삼계탕 같은 거 먹었어요.
에?
모르겠어요. 맛있을 줄 알고 시켰는데 맛없어서 다 남김. 영양 보충하겠다고 저기 뭐야 닭 요리 먹었는데 중국에서 새로운 기술로다가 고무줄로 닭을 만든 게 아닌가.
<laughs> 고무줄.
뭐 미친 닭이 씹혀야 먹지 씨.
아, 원래 그거 음식은 오래 씹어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면 최고로 건강한 식품은 껌인가요?
<laughs>
하루 종일 씹는데 그거는.
껌 좋아하세요?
저요?
네.
그 음식 먹고 나가지고 입안 텁텁할 때나 뭐 입냄새 좀 어떻게 좀 처리해야 될 때 정도 씹는 느낌?
음, 음. 저는 운전할 때 진짜 많이 씹어요.
자희님 운전하세요?
네.
왜요?
에?
이미지에 안 어울려요. 면허 취소해주세요.
네? 뭐라고요?
제가 생각하던 자희님 이미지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이미지인데요?
자희님 운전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나 운전 잘해.
못해줬으면 좋겠어요.
안 돼.
일종이에요?
아니요, 저 이종 보통이죠.
난 면허 없는데.
왜 없죠? 나가셔야지 있지. 아, 마음의 소리였는데. 어, 들려버렸다.
누나시죠?
<laughs> 네.
그죠?
누나예요. 네.
아, 맞죠? 누나죠?
네. 늦게 태어나면 큰일 날 뻔했네.
누나시지?
음.
그죠? 개같은 유교사상.
<laughs> 좀 안 좋아하시나 봐요.
저 좀 저기 서구적이라 가지고요.
음.
야라고 해도 돼요?
그거 약간 그걸로 해주시면 제가 오케이 할게요.
아니에요.
네.
야라고 했다가 제가 내일 아침에 무슨 변사체로 발견될 거라고. 농담이에요. 야까지는 아니고.
그거, 그거 모르세요?
아무리 그래도. 응?
야 라고 해도 돼?
저 그거 유행할 때 자숙기간이었는데요?
아, 그래.
되게 좋아하시네요.
음. <laughs> 생각지도 못한 말이 나와서.
유머 코드를 좀 잡을 수가 없군요.
제가 원래 약간 별거 아닌 거에 잘 웃고
방금은 저한테 정말 별거였는데요.
되게 별거인 거에도 잘 웃고.
그냥 다 웃는 거잖아요.
근데 또 남들이 웃는 건 안 웃을 때가 있어요.
지금 제 머릿속에 떠오른 단어를 말하면 실례일까 아닐까에 대해 지금 곰곰이 생각 중인데, 그 자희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어? 뭔?
저기 대학교 중에 저기 홍익대학교라고 해서 거기에 관련된 병이 있는데
어. 음.
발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거 누가 갖고 있다 그랬는데, 홍로병.
저 주변에서 홍대병 말기에다가 저기 소시오패스 소리 듣고 살고 있거든요.
아, 진우님이요?
저는 그저 남들보다 웃음에 관대하지 못한 것뿐.
응. 코드가 좀 안 맞을 수도 있죠.
자희님이랑 코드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치킨 그만 드시면 안 될까요? 저희 코드 좀 맞춰가면 안 될까요? 아니면 주파수라도 맞추던지,
음, 너무 맛있어.
뭐 시그널을 맞추던지.
음.
뭐 저희 뭐 진짜 맛있게 드셔서 딱히 할 말이 없네요. 무슨 치킨인데요?
배고, 이거 저희 엄마가 해주시는 거예요.
가불기 것이네요. 그거까지는 참, 아니, 그거 맛있게 드셔야죠.
아니 근데 진짠데?
자취하시는데 도대체 왜 어머님이 치킨을.
저희 엄마가 치킨을 또 튀겨주실 줄 아셔가지고 또 가까워요 집이.
자희님도 뭐 튀기는 거 되게 잘하시네요. 제 속이 튀겨지는 것 같아요.
난 또 거기까지 온도가 올라갔다고 좋아할 뻔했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줄 알고. 처음에 제가 진우님한테 말씀드렸을 때가 그, 그거였는데 나나님과
그 <laughs> 그것 때문에 혈압 올랐던 건 맞는데요.
<laughs> 이 영상도 보실래요?